안녕하세요. 삼형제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던 마음에 관한 작업들 중에 첫 번째 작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보면서 이게 도대체 어떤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제가 봤을 때는 마음 때문에 항상 괴롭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진짜 마음 때문에 항상 괴로워요. 그래서 아무리 부자여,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무리 모든 걸 다 가졌어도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내가 가지지 못했다고 생각하면 그 마음이 힘들어서 괴롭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정말 전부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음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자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첫 걸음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마음 보기. 제가 4가지 마음에 대한 작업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첫 번째 마음 보기, 두 번째 마음 알아주기, 세 번째 마음 비우기, 네 번째 마음 채우기거든요. 근데 오늘은 마음 보기와 마음 알아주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1번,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여기서는 2번이죠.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마음 보기와 마음 알아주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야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쉽고 재미있거든요. 한번 해보시면. 그래서 제 강의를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마음 보기, 마음 알아주기의 첫 번째, 어떤 상황이 있을 때의 경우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두 번째 슬라이드를 봐보면요. 마음 알기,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시죠? 어떤 상황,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감정에 대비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 정말 바로 감정이 일잖아요. 그런 거와 같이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됐을 때 내 마음이 굉장히 흔들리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질투심이나 열등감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저는 많이 가졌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 만났던 친구 중에 한 친구를 절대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너무 다정다감해요. 그리고 부인을 너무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거든요. 또 그 친정과 시댁 간의 그런 사이도 굉장히 좋고 정말 화목해요. 행복해 보여요. 그리고 그 집의 재력은 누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너무 완벽한 집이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 보듯이 저는 좀 착해 보이거든요. 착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친구가 저를 만나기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좋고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순간순간 이렇게 감정이 막 올라와요. 그리고 헤어지면은 그 감정이 더 깊게 깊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 찝찝한 마음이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이 마음은 무슨 마음인가 싶어서 생각을 해봤더니 그 마음은 열등감, 질투심, 그리고 화도 있겠죠. 분노. 그런 마음들이었어요. 그리고 욕심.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되는데 그런 마음들. 그래서 사실 한 가지 마음이라고 정할 수는 없겠죠. 근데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시기 질투가 나는 거죠, 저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마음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친한 친구에게 나는 이 친구가 좋고 이 친구도 나를 좋아하는데 내가 이 친구를 만나고 오면 너무 이 찝찝한 마음 때문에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심리를 전공한 친구거든요. 그 친구가 나는 타워팰리스 사는 내 친구를 만나고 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웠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 친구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친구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게 불교 용어로 수희찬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쁜 일도 마치 나의 일처럼 기뻐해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물론 저는 지금 현재 수희찬탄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수희찬탄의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불교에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불교 신자는 아닙니다. <laughs> 근데 그런 마음에 관한 책들을 이렇게 뒤져보면은 기독교 이야기도 있고 또 불교 이야기도 있고 또 심리적인 이야기도 있고 그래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수희찬탄이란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땐 그렇게 너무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될 수 없었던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열등감 그리고 질투심 때문에 그 마음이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어떤 상황, 제가 제 친구를 만났을 때 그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감정인지 알아주어도 되고요. 그 상황에서 너무 감정이랑 하나가 돼서 그 상황을 못 알아줬을 때는 집에 와서 혼자 있을 때 설거지 하거나 아니면 잠자기 전이나 생각을 해보면 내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치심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치심 안에 열등감도 있고 그것을 채우지 못하는 여러 가지 마음이 있겠죠. 그래서 또 욕망, 욕심도 포함이 됐겠고, 그다음에 분노, 화짜증, 그러지 못해서 화짜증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열등감, 질투심 이렇게 두 가지만 그냥 열등감, 질투심 이렇게 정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이 친구에 대해서 열등감과 질투심을 갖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친구는 또 웃긴 게요. 그 친구는 저한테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나는 네가 가지고 있는 학벌을 가지지 못했어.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도 괜찮게 했거든요. 그래서 또 괜찮게 했잖아. 그러면 너만큼은 아니잖아. 수능을 다시 볼 순 없잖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욕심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도 아, 이 친구도 이런 마음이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마음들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는 마음은 아니잖아요. 근데 점점점 마음이 쌓이고 나서부터, 에고가 쌓이고 나서부터, 에고라는 건 생각 덩어리예요. 그런 생각들이 쌓이고 나서부터 생겨난 마음들이에요. 그러니까 후천적인 거겠죠. 그럼 언제든지 그거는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마음들을 우선은 알아줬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질투심과 그리고 열등감을 가지고 있구나. 아, 그럴 수 있어. 마음 알아주기를 바로 들어갔어요. 그럴 수 있어. 그랬구나. 그럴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해줬어요. 그러면 그 마음이 바로 없어지진 않지만 조금 있다가 스르륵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른 걸 하고 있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친구 만났는지조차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이라고 하는 건 사실 나에게 왔다가 가는 거거든요. 그게 제행무상이거든요. 불교 용어가 계속 나오네요. 그러니까 왔다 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마음을 많이 알아주면 알아줄수록 그 친구는 저한테 왔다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런 마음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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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어져요. 그리고 그 이후에 마음을 비우는 작업까지 하면 진짜 그 마음이 없어지거든요. 저는 실제로 그 친구를 만나면서 저를 체크해 보기도 했어요. 아, 내 마음이 어떻게 됐지? 근데 그렇게 체크하면서 재밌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랑도 사이가 좋아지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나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마음 알기에 어떤 상황이 있을 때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특정한 어떤 그 상황 때 굉장히 화가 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 내 마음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알아주기를 하면 조금 더 내려가는 걸 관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음 알기의 첫 번째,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마음을 알고 또 마음 알아주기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특정한 경험이 있을 때 마음이 어떤 마음이고 그 마음을 어떻게 알아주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쭉쭉쭉 보시고 실제로 실천하신다면 정말 커다란 생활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다루는 방법이 궁금하시거나 삼형제를 키우는 엄마와 소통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밴드에 들어오셔서 채팅으로 저에게 여쭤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